얘네 안 비키는데. 어, 뭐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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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죽어. 전멸로 도망. 어, 망했다. <laughs> 아, 야심한 새벽에 너무 야한 걸 봐버리네. 팔백오에 도달할 수 있다. 어, 나 저거 할 수 있다는데? 재련할 수 있다는 것 같은데? 어렵다, 어려워. 이게 <laughs> 또 어려운 거 나왔다, 또. 어? 아, 새로, 새로운 모험, 욘을 위한 준비. 아이템 레벨을 팔백오를 달성해라. 하... 야, 일단 재련하러 가면 되는 거잖아요, 재련. 이티 강화는 그냥 막 눌러도 된다고요? 그냥, 그냥 하면 되는 거죠? 어, 잠깐만. 벌써 성공률이 백 퍼센트가 아니야? 최대로 하라고요, 이거를? 아, 이게 최대로 안 하면은 백 퍼센트가 아닌 거고. 그냥 운빨로 가면은 좀 그런가? 이거 아끼고? <laughs> 아, 넣는 게 나은 거예요? 나 몰라서. 아, 안 아끼는 거예요? 그럼 그냥 가자. 아, 처치곤란, 처치곤란. 아, 지금의 내 물약 같은 존재구나. <laughs> 어떡해. 나 벌써 다 온 거 같아. 거의 다 깬 거 아니야, 나? 이러면은? 어, 잠깐만. 어, 어, 잠, 잠깐만. 아, 그거 안 썼다. 아, 그냥, 그냥 눌러버렸네. 아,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잘, 잘못 눌렀어. 아, 이거 했어야 되는데. 잠깐만, 지금, 지금 몇이야? 칠백이십오. 아, 거북이 잡고 구슬 먹었어야 되는데. 아, 근데 그 구슬이 뭔데? 이, 이, 무슨, 아, 무슨 재료야, 그게? 이거, 이거 재료 주는 거야? 아, 그거 먹었어야지. 근데 딱 맞게 될 것 같기도 하지 않아요? 어? 없어. 타워 가자! 타워 어떻게 가는 거였지? 어, 이걸로 가는 건가? 어, 콘텐츠. 잘하죠, 이제. 맞아요. 수익 기간 끝나서 적용 못한 거예요.
시작.
저는 고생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즐기고 있습니다. 낭만이에요, 낭만. 어차피 지금이 아니면은 즐길 수 없는 것들이잖아요? 과정을 즐기기로 했습니다. 네, 하면서 찬찬히 배우는 거다 보니까 또 이게 실력 늘기도 좋고, 자, 이, 이런 것도, 어? 정말 쓸 때, 어? 이렇게, 잠깐만 따라오지 말아봐. <laughs> 종, 말, 뽕. 야, 이러면서 쓰는, 이러면서 이제 노는 거지. 고인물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또 너무 빨리 깨도 고통받는다 그러더라고요. Explosion 하면서, <laughs> 하면서 쓰면 재밌어요? Explosion 무슨 기능인데? Explosion 어딨어? 무슨 스킬이야? 아, 아, 아니, 아니, 잠깐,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스킬 보고 있잖아. 잠깐만, 나 힐, 힐이 왜 안 되냐? 음성인식 게임이라 데미지가 더 들어가요. 아, 그런 얘기를 참 많이 해주시는데, 그, 뭐야, 보스 만날 때 가끔씩 합니다. 아, 여기서는 배틀 아이템 써야 돼요? 아, 그래? 천벌. 이런 거 말하는 거지. 제가 또 많이 해서 익숙합니다. 오. 이 딜이 무시 못해. 기세거든, 기세. 아, 똥강아지들 엄청 쫓아오네, 아. 아니, 이 똥강아지들은 죽지도 않아. 어, 잠깐만. 아픈데? 아.
시작.
생존. 무빙하는 거구만. 둥글게, 둥글게. 아! 벽으로 가면 괜찮지 않을까? 벽으로 다니는 거야. 어차피 쟤네들이 몰려오잖아. 벽으로 다니면은 편하게 무빙을 굳이 하지 않아도. 근데 머리를 써야 돼, 머리를. 어? 한 번에 동그라미가 한 곳에 모이잖아요. 그죠? 어떤데? 아, 어, 그치. 이거지. 위험할 땐 X? 그러니까 X를 잘 안 쓰게 돼가지고. 어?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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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X. 아, X 쓰려고 그랬는데 X가 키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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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야? 이거 이상한 거 나왔어, 갑자기. 이게 뭐야? 죽이는 건가? 야, 얘네 안 비키는데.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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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죽어. 어떡해. 아, 이렇게, 이렇게 전멸로. 전멸로 도망. 어, 망했다. <laughs> 아, 진짜. 알았는데. 알았는데.
現出せよ。エクスプロージョン。
익스프로 전! <laughs> 이렇게 한 거구나. 익스프로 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야심한 새벽에 너무 야한 걸 봐버리네. 그 휴지 주-, 준비하세요. 휴지. 코피 날 수 있으니까. 다시 해, 다시 해. 어, X, X. 아, X. 아, X 누, 눌. 아니, X 위치가 이상해. X가 누르기가 되게 이, 이상한 위치에 있어. X에다가 손을 갖다 놔, 갖다 놔야지. 아, 게이지가 없네? 어차피 없었구나. 아, 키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다 키가 다 있지 않나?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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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니, 아니, 너무 커, 원이. 원이 이따만해. 아, 잘 도망가야죠. 그렇구나. 아, 뭐, 아, 어떻게 알았어? 업적작 하려고 그런 건데. <laughs> 들켰네. <clears throat> 아, 허수아비 있어요. 허수아비 어떻게 하는 건데? X, X! 아, X 눌렀잖아! 아니, X. 아, 배틀 아이템 할까? 아, 아까운데? 도발을 해서 어그로 끄는 건가? 이거 어떻게 쓰는 건데, 허수아비. 웬만하면 스페이스바를 누르지 마. 웬만하면 누르지 마. 피할 수 있는 거는 그냥 걸어서 피하는 거야? 잘하는 중. 얘네 왜 안 쓰냐? 스킬을? 이거, 이거, 이건 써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건, 이런 거 써야 되고. X 언제 생겨? 이거 써주고, 이거 써주고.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맞았어? X, X, X 언제 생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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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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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또 울어, 얘네가.
X는 없다. 오케이. 어? 뭐야, 안전한데? 뭐야? 허수아비? 허수아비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야? 뭔데? 제가 뭐 하는 건데? 좋은데? 여기, 여기 아늑하다, 여기. 아, 어그로가 일로 끌려요? 개꿀. 아늑하다. 아, 허수아비 아까운데? 아, 어, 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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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성.
아? <laughs> 깼다. 걔, 허수아비 좋은데? 무슨 말이야, 이게. 어빌리티 스톤에 부여된 각인을 선택을 하면 페널티 각인이 활성화될까요? 안 될까요? <laughs> 혼자 불수능. <laughs>